수비 스킬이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 송구 정확도나 볼 핸들링, 아마 고등학교 유격수 중에 가장 아마 실책도 적은 유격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본기가 잘 돼 있어서 어이없는 실책이나 이런 게 없고요. 작전 수행 능력이 좋습니다.
타격에서는 상황에 맞는 타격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재고 주장 유격수를 맡고 있는 윤승민입니다.
나는 어떻게 친다, 어떤 타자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자면?
저는 삼진을 쉽게 안 먹고 컨택이 좋은 타자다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타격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요?
나오는 게 제일 짧게 나오는 거 정확하게 맞추는 거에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스윙 메커니즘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친다?
처음에는 가장 편한 자세에 있다가 그리고 테이크백 하면서 파워 포지션에서 가장 최대한 짧게 정확하게.
원래는 좀 어렸을 때는 힘이 부족해서 타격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점을 많이 보강했나요?
예. 네, 맞습니다. 웨이트 부분에서 많이 보강했고 어떻게 하면 배트 스피드를 늘릴까 고민하면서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뭔가를 발전시키고 싶은 게 있다면?
아직도 근데 힘이 다른 고교야구 애들보다 좀 떨어지는 편이어가지고 좀 더 그런 면에서 더 훈련하고 연습해서 좋은 선수가 되려고 합니다. 네.
홈런을 칠 수 있는 힘이 있고 강한 타구를 보내서 라인 드라이브로 치려는 힘이 있잖아요. 본인은 좀 어떤 점을 원하는지, 어떤 쪽을 원하는지.
저는 강한 타구를 날려서 중장거리 타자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홈런 같은 거에는 딱히 의식을 하진 않는 건가요?
의식은 안 하고 맞다 보면 좋은 타이밍에 맞으면 홈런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좀 나는 내 수비는 어떤 강점이 있다 이런 게 있을까요?
화려한 수비보다 가운데 오는 거 정확히 잡고 퍼스트한테 정확히 던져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수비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
첫발 스타트랑 공을 어떻게 잡을까가 아니라 다음 플레이하기 좋게 잡으려면 어떻게 잡아야 될지 생각합니다.
사실 유격수 하면은 어깨도 굉장히 중요한 걸로 꼽히는데 어깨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네. 걔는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유격수들한테 처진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수비할 때 참고하는 영상이나 선수 같은 게 있다면?
예. 김재호 선수 영상 많이 봅니다.
김재호 선수 영상을 많이 보는 이유가 있을까요?
진짜 안정감 있고 부드럽고 송구도 정확하게 해가지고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베이스볼코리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 올해 들어서 진짜 제가 주장하면서 3학년들도 많이 도와주고 1, 2학년들도 많이 따라줘가지고 이제 팀이 하나가 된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이기길 바라고 있고, 네, 그래서 이긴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기량이 막 이렇게 떨어지는 선수들이 아니어가지고 시합 들어가기 전에 항상 모여가지고 기본만 하자고, 우리가 실수 안 하면 무조건 이긴다고, 우리끼리 무너지지 말자고, 해오던 거 하자고 하면 그러면서 이제 시합 전에 한번 잡고 들어가는 형태. 1, 2, 3학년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아픈 적이 한 번도 없고 매일 훈련 나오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힘을 운동장에서 다 쏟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동계 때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그 성적 훈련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 김 코치님이 잘 끌어주시고 저희가 잘 따라가고 기본적인 거에서 실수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성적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작전 면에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공격 작전 번트나 도루나 아니면 수비에서는 이제 상대편 번트 수비나 포메이션, 더블 플레이 이런 면에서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끈질긴 팀이다. 쉽게 포기하지 않고 지고 있더라도 항상 이기는 분위기로 해서 역전시키고, 네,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가운데 어려운 화려한 플레이를 하지 않지만 이제 기본적인 가운데 오는 타구나 그런 걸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첫 스타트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핸들링은 이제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고 정확하게 잡으려고 공을 잘 잡는 핸들링이 제일 좋은 핸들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송구 정확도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 송구 정확도 원래 좋은 편이 아니었는데 김 코치님과 같이 캐치볼 많이 하고 코치님께서 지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던지는 것도 많이 연습하고 해가지고 정확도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벌어지지 않고 몸 안에서 가깝게 던지려고 합니다. 북일고의 문현빈 선수 기억 남는 것 같습니다. 그때 같이 황금사자기 때 시합을 했었는데 방망이 치는 게 진짜, 진짜 배울 점이 진짜 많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정확도도 좋고 장타력도 좋고 주루 플레이도 잘하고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인에서 아웃으로 나오는 스윙이 되게 좋고 공을 끝까지 보고 이게 손목 넣어주는 게 좋고 이제 변화구 대처 능력이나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수비는 제가 좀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각오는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으로 봉황대기 우승해보고 싶습니다.